안녕하세요. 통일연구원의 홍민입니다. 저는 통일연구원에서 북한의 정치, 군사, 그 다음에 도시연구, 그리고 평화체제 연구를 주로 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의 주로 이제 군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집중적으로 연구 주제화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다 아시겠지만 지난해 연말과 올해 연초에 걸쳐서 북한에서 당 중앙위 전원회의와 그 다음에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을 통해서 2024년에 북한의 정책 기조와 관련된 일련의 내용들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2024년에 북한이 어떤 방식으로 대남, 대외 전략을 추진할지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분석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또 더불어서 그 전망 속에서 북한이 갖고 있는 전략적 의도가 과연 중장기적으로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좀 예전으로 돌아가서 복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북한이 최근 한 3, 4년 동안에 연말, 그러니까 12월 말에 당 중앙위 전원회의를 개최해서 그 다음 해에 전략적 기조를 발표하는 일련의 패턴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 12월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8기 제6차 당 중앙위 전원회의를 개최해서 2023년에 어떤 정책적 방향으로 갈지에 대한 주요 내용들을 밝혔습니다. 기조, 원칙, 대응 방향 이런 순으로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이때의 내용들이 과연 2023년에 정말 어떤 방식으로 정책화됐고 또 실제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관철이 됐는지 또는 실패했는지 이 내용들을 한번 점검을 하고 올해 2024년에 어떻게 하겠다고 제시한 내용들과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는 방식으로 한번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되겠지만 이제 8기 6차 전원회의는 2022년 12월 30일 날 결론이 나왔는데요. 크게 보면 이렇습니다. 주요 기조는 어떻든 국방력을 강화하겠다는 것이 제1순위의 과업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대남, 대미, 대적 행동을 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내적으로는요, 새시대 당건설 5대 노선을 제시를 하고요. 이것을 통해서 나름대로 내부적인 사상 작업들을 진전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 부분에서는 사상전을 굉장히 강조를 했고 경제와 관련된 세부 과업들이 거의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제 상당 부분 경제가 어렵다는 현실을 반영한 것으로 그 당시 분석을 했었는데요. 어떻든 경제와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부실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중동원과 관련된 부분들, 또 사회 통제와 관련된 일련의 법적 개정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기조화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외 사업 원칙으로 밝힌 것은 이번에도 이제 반복적으로 나왔는데요. 크게 3원칙을 얘기했습니다. 대외적으로 국익을 제고하겠다, 국권을 수호하겠다, 그리고 국익을 사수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세부화시켜서 대남, 대미와 관련된 대응 방향을 천명을 했는데요. 한 2019년부터 대미 장기전을 선언한 이후에 동일한 방식의 지금 대응 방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대강, 정면 승부의 대적투쟁 원칙에 입각해서 행동을 하겠다라고 이제 밝혔고요. 그 내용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물리적 힘의 사용에 있어서의 신뢰성을 높이겠다. 그래서 실제적인 행동 전환도 가능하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강경한 대미, 대남 대응 방향을 일단 피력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내용들을 정리를 하자면은 크게는 대미 장기전 체제를 지속하겠다. 그리고 보다 그걸 체계화시키겠다라는 의도고요. 대남 대적 행동 체계도 또 구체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실 이제 대남 대적 행동 체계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 초기에 이 대적이라는 용어가 등장했던 것과 달리 점차적으로 여기에 체계적인 어떤 의미가 부여되고 좀 더 범위가 확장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거 내용은 뒤에 가서 좀 이제 내용적으로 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든 이런 대미 장기전 체제와 대남 대적 행동 체계를 하겠다라는 2022년 말의 그 목표 제시는 사실상 불가역적인 핵보유국 지위를 확보하겠다라는 것이 크게 가장 목표화돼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든 중장기적으로 미국의 대북 정책의 변화를 견인해내겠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한편에서는 혹여 있을 수 있는 대미 협상 구도에서 우위를 확보하겠다. 그러니까 자신의 입장을 최대한 견지시켜 놓겠다라는 것이 아마 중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정세에 대한 인식도 상당 부분 반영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미중 갈등이라든가 미러 대치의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 한반도와 관련해서는 최대한 한국의 대북 정책이 일종의 잘못된 것임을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한국을 흔들기 위한 일종의 용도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또 한편에서는 한미일의 안보협력에 대응하는 의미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이 2022년 12월 30일에 제시됐던 북한의 2023년 전략적 기조였는데요. 과연 이런 내용들이 그렇다면 2023년에 실제 어떤 방식으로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북한의 평가와 관련된 내용을 토대로 보면은 경제 사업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이제 경제 사업과 관련해서는 크게 세부적인 내용들을 열거하지 않았는데, 그나마 이제 열거했던 것들은 어떻든 생산을 활성화하겠다. 그리고 당대회 결정에 따라서 경제 전반에 대한 정비, 보강을 하겠다. 그리고 12개의 중요 고지를 설정하고 거기에 대한 달성을 하겠다. 그리고 살림집 건설과 관련된 중요 정책 과제를 또 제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지난해 전개된 내용을 보면은 평양시 새거리 사업이 있었고요. 또 이제 준공이 있었죠. 그 다음에 서포지구의 농촌 살림집 건설 약 19,320세대가 준공됐다고 북한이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살림집 건설과 관련돼서는 상당한 역량이 집중돼서 일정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숫자상으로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중동원식의 이제 그 건설 또 생산 이런 부분들은 계속 지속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실제 그것이 얼마나 성과가 됐는지는 상당히 미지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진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지난해 분위기 자체는 실제적인 성과가 그렇게 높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요. 특히 또 하나는 이제 국가가 식량에 대한 집중적인 중앙 통제를 실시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상당 부분 이렇게 국가가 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이제 국가정보원이 그 국회 정보위를 통해서 보고한 내용들을 보면은 8, 9월에 상당 부분 농촌 중심의 아사자가 발생했다라고 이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과연 국가가 집중적으로 식량 통제를 한 것과 그다음에 아사자 발생 사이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국가가 식량을 집중적으로 통제를 하면서 선택과 집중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발생한다는 건 국가가 상당량의 수매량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했고, 그 관리하는 과정에 배분을 하는 과정에 선택이 이루어지고 어느 특정 부분 상당히 집중되는 양상이 나타났다. 그래서 오히려 농촌 지역에서는 이제 그런 선택과 집중이 상당히 배제되면서 아사자가 발생했을 가능성, 또는 아사자가 최소한 아니더라도 상당한 식량 압박을 농촌에서 받았을 가능성은 있어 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국가의 중앙에서의 식량 통제 부분은 올해는 특별히 강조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난해에는 상당 부분 이게 강조되면서 실제 행동으로 많이 옮겨졌던 것으로 보여지고, 그 과정에서 오히려 이제 시장 유통이 위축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시장에서 사재기를 해서 쟁여두고 그것을 가격을 높여서 파는 일종의 독과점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차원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역효과가 난 거죠. 오히려 중앙 통제가 배분 전반에 있어서의 일종 왜곡을 더 가져오는, 그래서 오히려 선택과 집중 때문에 계층적 차이, 그러니까 배분에 있어서 계층적 차이가 오히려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났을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뭐 농업전선에서 눈부신 성과가 있었다고 북한이 상당히 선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으로 보면은 실제 이제 사진에서 이제 등장하는 또는 그 북한이 제공한 영상에서 보면은 알곡의 실제 그 나달이라든가 이런 크기라든가 전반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부실한 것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그 눈부신 성과라는 것은 실제 내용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부실했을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좀 주목해 봐야 되는 건 석탄의 비공식 수출이 상당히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국가정보원의 정보위 보고사항 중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그래서 상당히 위축돼 있던 석탄 수출이 나름대로 비공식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증가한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러시아로부터 밀 유입이 상당히 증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8, 9월까지는 지방 단위의 상당 부분 식량의 압박을 받긴 했지만 2023년 하반기부터는, 그러니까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식량 수급이 상대적으로 해소되는 그런 국면으로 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제사업의 전체적인 실제 내용은 한 이런 정도의 특징으로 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위적 국방력 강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다 아시기 때문에 사실상 세세하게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예고했던 그 국방력 강화의 세부 과업들은 상당히 빠르게 또 상당 그 성과를 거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고체 연료용의 화성 18형 ICBM 발사 실험을 두 차례 하면서 성공적으로 발사를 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신형 고체형 중거리 미사일의 엔진 시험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여기에 대한 후속 아마 본 발사가 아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그 외에 이제 전술핵의 실전 능력을 과시하는 행동들이 연이어 이루어졌는데요. 뭐 그 과정에서 핵반격을 가상한 종합 전술 훈련도 있었고요. 또 핵무기를 종합관리 체계하는 핵방아쇠 프로그램에 대한 언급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떻든 굉장히 체계적인 핵 전술핵 실전 능력을 과시하는 일련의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백두산 화산 31이죠. 핵탄두를 탑재한 핵탄두, 모듈화된 핵탄두에 해당되는 화산 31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그 지상에 주로 배치되는 전술핵 무기에서 해상 쪽으로 플랫폼을 확대하는 그 일련의 행보도 나타났는데요. 예를 들면 전술핵 공격 잠수함의 진수, 그다음에 핵무인 수중 잠수정의 공개, 뭐 이런 것처럼 기존의 지상 중심의 탄도미사일 중심의 전술핵에서 해상 기반으로 영역을 확장하는 그런 움직임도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군사정찰위성 1호기가 발사되는 나름대로의 성과도 거뒀습니다. 그래서 자위적 국방력과 관련해서는 상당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북한 자체도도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 이제 대남 대외 부분에서는 강대강 또 대적 행동이 가시화됐는데 상당 부분 반미 코드를 선전하는 쪽에 상당 부분 집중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상반기에 정찰위성에 상당 부분 집중을 하면서 오히려 중반기에는 오히려 그 미사일이라든가 무기 실험이 상당 부분 줄어드는 국면들이 있었고요. 하반기에 와가지고 거의 이제 연말에 와가지고 굵직굵직한 무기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화성 18형이나 정찰위성을 쏘는 그런 일련의 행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교 환경 변화가 상당 부분 두드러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반영해서 해외 공간 축소 정비를 하는 일련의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유럽 등에서 약 10개의 그 대사관 또는 외교 공간을 철수하는 일련의 행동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남 대적 투쟁 방침의 일환으로 볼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이란 호칭, 또 괴뢰 호칭, 이것들이 아주 빈번하게 이제 반복적으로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이것이 북한을 대화 당사자보다는 일정 부분 국가 대 국가 논리 내지는 한반도 문제 당사자가 아니라는 어떤 그런 논리를 강화하는 중요한 작업들이 진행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국가 사회주의 제도를 공고히 하기 위한 일련의 작업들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경제, 생산, 인민생활, 관광, 뭐 국가 기밀 관련된 다양한 법률들이 대거 수정 보충되거나 신설되는 일련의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들은 어떻든 국가성을 강조하는 최근에 북한 움직임과도 연동이 돼 있고요. 또한 법적인 체계를 통해서 주민들의 일상생활과 국가 기능 전반에 대한 일종의 통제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했던 그런 한 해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총론적으로 얘기 드리자면은 북한이 지난해에는 국방력 강화 부분에서는 북한이 예고했던 바대로 상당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보여지나 경제 사업에 있어서는 상당 부분 미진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 이제 상황적 여건이 아마 작용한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 외에 대남 관련된 부분에서는 투쟁 계획, 그러니까 대적 투쟁 계획을 구체화하는 내용들이 상당 부분 언술적 차원에서 반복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